근데 이제 올해는 뱀과 뱀이 만났어요. 그러면 금전과 금전이 만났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금전과 금전이 만나서 이렇게 큰 바람이 인다 하니 돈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이 생길 수 있거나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하는 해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벌써 25년이 다 됐는데 이제 내년이면 을사년이죠.
네.
그럼 을사년에 을사생은 운세가 어떤가요?
을사년은 뱀의 해고 을사생은 뱀띠입니다. 같은 뱀이 둘이가 만났지요. 어느새 을사생분들이 60갑자를 보내시고 환갑을 맞이하셨네요. 24년도 운세에서는 일단 24년도에 추진을 못하고 조금 머뭇거리고 있는 부분들은 아마 계획대로 추진을 하시면 일이나 매매나 이런 부분들은 원활하게 잘 움직이실 겁니다. 뱀은 보통 분들이 좀 징그럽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뱀은 굉장히 지혜롭고 또 재물을 의미하기도 하고 저희들이 조상을 의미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뱀과 뱀이 만났어요. 그러면 금전과 금전이 만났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금전과 금전이 만나서 이렇게 큰 바람이 인다 하니 돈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이 생길 수 있거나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하는 해입니다. 을사생분들은 25년도에는 절대 타인과 돈 거래를 하지 마시라. 첫째는 가족, 둘째는 친구, 셋째는 지인, 넷째는 동업관계, 다섯째는 투자입니다. 금전을 빌려주셨다고 하면은 회수하기가 힘드실 거고요. 동업과 투자로 인해서 명의를 빌려주시거나 내가 돈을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오히려 그 명의로 인해서 수습하지 못할 상황이 오면은 나에게 관재운이 돌아오는 해입니다. 음력 3, 4월은 허위 계약이나 문서로 인하여 법적 다툼이나 시비수가 생길 수 있는 운이니 관재는 관재대로 맞고 금전은 금전대로 손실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뱀띠들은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한없이 약한 모습이 있는데요. 올해는 가족, 친구, 지인, 주변 사람들에게 정에 이끌리지 마시고 금전거래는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25년도에 금전에 문제가 생기면 본인의 건강에 치명타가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계획하고 추진한 일이나 재테크에 관해서는 유리하지만은 타인에 의해서 거래되는 금전은 나에게 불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띠가 같으면은 운세가 좋지 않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떤 연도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을사생분들은 올해 유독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요, 묘이장이나 파묘나 합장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올해는 미루시고 내년에 계획을 한번 더 잡아보시면 어떻겠노 싶습니다. 그리고 보통 뭐 상가집이나 결혼식은 또 주의하시라고 하는데요. 그것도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